이거 비디오 비디오 판독이 아니라 이거 오디오 오디오 판독을 가야 되나 자 이게 여하튼 이게 끝났어요. 예, 3만 원 두 분은 공평하게 드렸고 저희는 이제 가위바위보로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네.
예.
자, 준비. 가위바위보! 이길 뻔어요 제가. 네, 이기는 거라, 카이. 내가. <clears throat> 자, 가마. 지금부터 조영주 씨 팔뚝에 시원하게 파- 시원한 소리를 들려드리겠는데, 오늘은요, 제가 이 힘이 좀 딸려가지고, 우리 떡소녀가 대신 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, 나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. 아니야, 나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.
떡소녀가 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한번 잘 들어보이소. 얼마나 시원하게 잘 때리는 거.
아, 살려주세요.
우리 떡소녀가 오늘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
살려주세요.
네.
아, 살려주세요.
실례하겠습니다. 자, 벌칙 수행하러 나왔습니다.
아, 살려주세요. 아, 잠깐만. 아, 오, 오른손, 오른, 아, 이, 이, 이 아.
자, 아무 때나 상관없습니다. 자, 자, 소독,
어, 이게, 이게 편한, 예.
자, 자, 지금, 지금, 어, 손소독제를 떡칠을 합니다.
손소독제 바르시고, 자,
지금 팔뚝에다가 떡칠을 하고 있습니다.
이거 우리가 해봐야 돼. 많이 바르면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.
아, 그래요?
예. 너무 많이
아,
예, 그래요. 그, 손 닦고, 손 닦고
발라도 안 좋아요.
손 닦고.
때리 뿌이소. 예.
미끄러요, 미끄러져요.
자, 이거 마이크 갖다, 갖다, 갖다 대가.
아, 그래요? 응.
마이크 그쪽 갖다 대가.
아직, 아직 지금 준비 운동 할 거니까.
이제, 가겠습니다.
예. 네.
아니, 저기, <laughs> 아니, 왜, 왜 이러냐면, 이게 똑소녀한테 맞아봤기 때문에, 맞아봐서 이걸 느낌을 알기 때문에, 그래서 그런
예.
아, 난 그건 모르겠고.
거거든요.
나도 잘
예.
야.
모르겠고.
아, 자, 모르겠고. 자, 준비됐지요?
자, 갑니다. 준비됐습니까? 자.
자, 이거 바짝 갖다 대서부터.
아, 이거 보니까 이게 왜 잘 못 맞추는지 알겠네요.
예. 왜?
자꾸 왔다리 갔다리 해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막, 잘 못 때리게.
왔다리 갔다리 하지. 그
지금 둘이서 나 못 움직이 잡고 있는 거야, 지금.
예. 자, 갑니다. 조용히 하시고.
둘이서.
하나, 둘, 셋.
아야!
이게 다, 이거.
이거 완전 뺨, 뺨 때리는 소리가 난 거 아니야.
이거, 이거.
아야, 아야. 아, 아, 이 마우스를 못, 잡- 어우, 어우, 이게 마우스를 못 잡겠네.
아.